영양제 중에 간에 무리가 간다는 성분들이 꽤 많죠. 대부분 생약 추출물, 허브나 식물 같은 자연 추출물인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자연식품, 즉 일반적인 음식도 간에 무리가 가야 정상인데 왜 유독 생약 성분, 즉 식물 추출물로 된 영양제만 간에 무리가 가는 것일까요? 이유는 영양제에는 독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생약 성분이나 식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물질들은 본래 식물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독성 물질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같은 식물이라도 척박한 환경에서 자란 것들이 생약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죠. 영양제는 그런 성분들을 농축해서 섭취하는 것이니 간에 무리가 갈 수 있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매일 매끼 케일 같은 쌈채소를 많이 드시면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뭐든지 적당히 드시는 게 정답이겠죠?